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어, 원앙마 장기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면포부터 하고요. 상대가 찾기를 안 열고, 그죠? 그러니까 먼저 찾기를 열어줍시다. 어차피 상이 나와도 뭐 이렇게 양찾기를 열고 지키면 되니까 이렇게 지켜하고요. 찾기를 열면 뭐 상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지켜가. 자, 차가 요 자리 와서 양득하는 수, 요 자리 와서 양득하는 수 두 가지가 있네요. 자, 일단은 이쪽으로 나가면 여기는 이제 양득이 안 돼요. 수비가 되니까 상대 치고 치고 들어오면 받을 수 있어요. 차가 붙었다는 거는 여차하면 여기를 치고 차가 내려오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차를 한 칸 올려줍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상으로 치고 장군 못 치게. 음, 먼저 찔러주고요. 차가 여기 붙겠다는 겁니다. 여기 양차 때리겠다는 거죠. 때리라고 하고, 음, 잡을까요? 잡고 올라탈까? 이렇게 되면 점수는 제가 손해를 봅니다. 양말을, 양말을 잃기 때문에 손해를 봐요. 손해를 보긴 하는데, 음, 포가 넘어가면 차장을 치고 포가 붙을 수가 있겠는데요. 왠지 차장 치고 포가 붙을 것 같은데, 음, 그냥 궁수비 들어가네요. 일단 한번 때려갑시다. 음, 이 상도 때려갑시다. 근데 만약에 지금 상을 때리면 사가 만약에 올라갔을 때, 올라갔을 때 상을 때리면 마가 이렇게 빠지면 포가 도망을 못 가니까. 근데 사를 닫으면 여기 앞장이 좀 위험해요, 상대가. 음, 그래갖고 어, 일단 때리면 마가 오겠다는 거고요. 차가 올라가면 궁을 내리겠다는 거죠. 음, 아, 이거 잡기가 그러네요. 잡고는 싶은데 잡았을 때 마가 이렇게 이동을 한다. 그 다음에 차가 올라가거나 했을 때 이걸 먼저 장군을 치고 나중에 앞장을 붙여서 수비할 수도 있으니까. 어차피 지금은 그냥 뭐 중포?
저도 지금 앞장을 치면은 상대가 위험하니까 궁 내려가겠죠. 궁 내려갔을 때 이거 찾기를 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궁이 이쪽으로 빠질 건가요? 상이, 상이 나갈게요. 여차하면 나중에 상으로 뭐 때리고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상대가 포장을 치면 뭐 포로 맞거나 궁을 트는 게 아니고 상으로 공격하면서 멍군을 할 거예요. 이거는 상대가 지금 치고 나서, 치고 나서 차가 요 자리 붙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요 자리. 이렇게 되면 제가 상으로 못 치죠. 장군이라. 음... 요 자리 붙는다는 거는 상대가 이거 먹는다고 하더라도 제가 이거 잡으면 여기 앞장에 위험하니까 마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이렇게 되면 상대가 이거 못 먹잖아요. 그죠? 아까는 상대가 이거 먹고 차가 들어오는 거가 무서워갖고 차가 뭐 가서 지킨다던가 하면은 막 포가 막 상 때리고 막 이런 게 있어갖고 이거는 수비보다 지금 공격을 선택하니까 상대가 지금 여기 공격하려다가 접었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찾기를 열고 이제 공격할 차례입니다. 아까 제가 뭐라 했어요? 이거 공격으로 받은다고 했죠? 멍군을 치면서 멍군을 할 거예요. 공격으로. 마가 다시 나온다? 뭐 다시 상 들어오거나 아니면 뭐 하면 되고요. 상대는 지금 궁수비가 급하단 말이에요. 음, 이번에는 이쪽 상 나가볼까요? 지금은 아, 이 차 때문에 궁을 못 트는구나. 상 들어오면 포가, 아, 궁이 안으로 들어가겠다는데. 어, 포가 앞으로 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상대가 여기 귀자리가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궁이 일단 못 들어가게 막아놓고 상대 뭐 포가 앞으로 넘을 수도 있어요. 장군 쳤을 때 궁 내려가려고. 지금 상태에서는 궁이 못 내려가니까. 그죠? 뭐 차가 잡으면 이거 장군을 뭐 대차나 막아 빠진다는 거죠. 자, 이랬을 때 이제 올라갑니다. 여기 앞장 치겠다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는 포가 올라와야 되지 않을까. 지금은 이제 포가 올라와야 되죠. 궁이 안으로 들어가겠다는 건데요.
이거 올리면은 이거 상대가 못 먹죠? 못 먹어요. 차가 붙나요? 아, 차가 붙나? 음, 일단은 뭐 다 먹읍시다. 차가 붙는 거는 차가 빠지면서 장군 치고 상으로 이거 포 지켜주면 되니까요. 음, 이렇게 밀고 내려가고 싶긴 한데, 그죠? 음, 잠깐만요. 이게 장군이 먼저인가? 아닌데. 장군을 치고 말을 잡아야 되나요? 조금 애매하네요. 지금 상대 차가 포먹으면 장군이라서 차가 빠지면서 상으로 이 포를 지키고 싶은데, 음, 한번 밀어봅시다. 일단은 차가 포를 먹을 수는 있는데요. 이러면 상대 궁이, 일단은 궁이 못 들어오거든요. 궁이 못 들어오고 지금 차가 빠지면서 장군에 차가 잡히죠. 상대 차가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상태로 차가 움직이면 여기 장군에 외통이 나와요. 음, 지금은 이제 이렇게 장군 치면 거의 경기가 끝나죠. 차도 잡히고 궁이 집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앞을 막아야 됩니다. 앞을 막을 때 차로 막으면 양차 잡히고, 이거 외통, 어, 외통이네요. 음, 차가 피하는 것보다 어, 지금 이 수가 맞는 것 같아요. 외통이죠. 자, 복귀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상태에서는 궁이 내려갈 수 없단 말이에요. 그죠? 궁이 못 내려가니까. 그래서 지금은, 지금 여기 장군을 상대가 못 막아요. 궁이 내려가야 되는데 이걸 못 막으니까 방법은 이거 올라가는 수밖에 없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설령 올라간다고 해도 이 앞장을 여전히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고 장군의 이제 상에 차가 걸리고. 그래서 이거는 못 막았을 것 같아요. 막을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설령 차가 내려와서 뭐 대처하자고 해도 뭐 이걸로 때리고 먹으면 되니까 한번 처음부터 복귀를 해볼게요. 음, 자, 지금같이 상대가 찾기를 안 열었을 때 먼저, 어, 여는 게 좋다고 했는데, 지금은 양쪽이 열렸으니까 상대 상이 나오면 걸린단 말이에요. 지금은 뭐 요렇게 밀거나 이렇게 미는 것보다 어차피 둘 중에 하나는 지켜야 되는데 요렇게 만약에 밀거나 하면 상대가 이렇게 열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어, 이거 어차피 나왔을 때 양쪽 걸리는 거니까 이렇게 찾기를 열면서 보호해 주는 거예요. 찾기를 열면서. 아니면 애초에 상대가 이거 안 열고 가면 이때 먼저 열고 가도 괜찮고요. 자, 이거는 상이 나왔는데 차가 이렇게 붙는다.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올리긴 했는데 만약에, 어, 요 자리 올라가는 게 맞나 봐요. 요 자리. 이걸 안 두고 만약에 이렇게 둔다. 포가 이렇게 둔다. 그럼 상으로 이렇게 때립니다. 안 잡을 수 없고요. 이렇게 되면 뭐 차가 여기 와서 뭐 면포 달라고 하면은 뭐 이렇게 빠지면서 지키나? 일단은 여기 장군을 친단 말이에요. 그 이렇게 눌리는 수가 기분이 나빠요. 이렇게 뭐 올리는 수도 있는데 그럼 여기 상 나가서 이거 걸리고요. 지킨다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나중에 차가 빠졌을 때 이 상이 잡히겠죠. 근데 지금은 차가 이렇게 들어선 거는 상대가 이제 여기를 공격하겠다는 거니까 그래서 차를 올리긴 했는데 상대가 잘 왔어요. 이거 지금 이쪽으로 빠지면은 지금은 이렇게 못 지키죠. 이러면 상대가 여기를 때리니까 이렇게 밀고 상대가 여기 와갖고 양득하자. 네. 그리고 뭐 이제 여기에서 생각 같아서는 이걸 때리고 싶었는데 때리면 이렇게 막는단 말이에요. 그럼 포가 도망갈 자리가 없고, 지금 당장 여기 장군 쳐서 외통을 뭐 보려고 해도 차가 나갔을 때 이렇게 잡으면 이 장군에 뭐 막아 있거나 하니까 이렇게 지켜도 되고요. 아니면은 먼저 차가 올라왔을 때 먼저 앞장을 치고 앞장을 치고 뭐 상이 이렇게 나온다. 그럼 이렇게 잡는 거. 아니면 앞장 치고 뭐 이거 포가 올 수도 없고요. 뭐 궁을 설령 친다고 해도 그냥 때려도 되죠. 장군에는 지금은 졸로 이렇게 막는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마음 같아서는 잡고는 싶었는데 그냥 이제 뒤로 들어온 거고요.
아까 여기에서 장군에 면포가 올라갈 수는 없어요. 차가 먹으니까. 그렇다고 피할 자리가 여기밖에 없잖아요. 근데 만약에 궁을 이쪽으로 피해버리면 상대차가 이런 식으로 붙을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붙을 가능성이 높고 형태가 안 좋기 때문에, 물론 상대도 지금 형태가 안 좋긴 하지만, 음, 그래갖고 이게 뭐 포로 막거나 궁 틀기가 싫어갖고 그냥 공격적으로 상으로 막은 거예요. 당장 상대가 앞으로 뭐 기물 나오면서 포장 치면 상으로 아까 얘기했듯이 이탈하면서 공격하면서 제가 멍군하려고 궁을 그냥 계속 유지를 시켰습니다. 이거는 이제 상대가 이 차를 활용하겠다. 이거 잡으면 이렇게 먹고 들어오겠다는 거예요. 당장 아무것도 없을 것 같지만 뭐 이런 식으로 한다면 나중에 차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 장군의 외통이라서, 그죠? 막 이렇게 막는다. 이것도 뭐, 와, 지금 여기는 포장이라 안 되는군요. 하여간 모양이 안 좋단 말이에요. 앞장 뭐 치면서 장군 치면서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상대가 이거 미는 거는, 어, 이거 밀어 올린 거는 여기를 전투를 하자. 차가 빠지겠다. 이제 상대가 그래서 여기를 깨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못 깨가려면 뭐 피해야 되는데 피하면 차가 먹고 들어오고요. 그렇다고 차가 뭐 이렇게 지키면 이것도 뭐 포가,
샌드기사 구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포가 이거 때리는 수도 있고 하니까, 음?
어서오세요. 유튜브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게 여러 가지로 좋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음. 근데 상대도 지금 궁 모양이 여기 앞장 치면 위험해지니까 이제 차가 빠진 거예요. 실전에서는 차가 이렇게 빠졌죠. 차가 이렇게 빠진 거는 먹어라. 나도 이거 먹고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가 공격을 하려고 했다가 제가 수비하는 게 아니고 역공을 하니까 상대가 위험할 것 같으니까 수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기를 수비를 해도 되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오면 상대가 자동으로 이렇게 수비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찾기를 열은 거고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포장 나오면, 그죠? 포장 나오면 뭐 포가 이렇게 넘어간다던가 뭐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고 상으로 이런 데 때린다고 했잖아요. 때리면서 멍군을 해버린 거예요. 상대가 이걸 잡으면 지금 상태로 이 상을 만약에 잡게 되면 장군의 외통이 나와서 못 잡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상대가 원하는 거는 궁이 내려가는 거니까. 그죠? 이제 막아 나와서 또 한 번 장군을 친 거예요. 지금은 저도 궁 도망갈 자리가 없어요. 포가 와서 맞거나 포가 이쪽 앞으로 오면 차가 먹으면서 외통 나오니까 포가 앞으로 넘던가 상이 들어오던가. 상이 들어오면 뭐 기물도 묶이고 상대 이게 내려가니까 포가 앞으로 넘은 거죠. 이렇게 넘으면 지금 당장 여기 장군에 궁이 안으로 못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상태에서는 장군을 치면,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장군을 치면 상대가 대를 하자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 이렇게 대하자고 하면 안 되겠네요. 아, 여기 가면 이, 요렇게 가야겠네요. 요렇게. 왜냐면 지금 여기 장군 쳤는데 차가 이렇게 올라가면 천궁을 하면서 포장을 때리면요, 궁이 안으로 못 들어와요. 외통이라서. 앞으로 막을 수도 없고. 그럼 요런 식으로 마로 막아야 되는데, 그때 이거 잡고 이거 뭐 장군에 뭐 포로 여길 때려도 되고 차가 마먹어도 되고 망하는 거죠, 상대가. 지금 보니까 지금 상태에서 장군 치면은 마가 들어와야 되네요. 그죠? 이렇게 해놓고 뭐 차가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 장군에 위험해지니까 뭐 상대가 이때 궁이 빠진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겠네요. 아니면 이렇게 묶어놓고 제가 뭐 포가 이렇게 넘는다던가 궁 못 넘어가게. 근데 지금 모양에서는 이거 땡기는 수가 있어갖고 어차피 소용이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 장군 치는 수도 있는데 차로 막으면 안 되고 지금 보니까 마로 막는 거는 이제 막히니까 제가 올라간 겁니다. 여기 장군 치겠다고. 그러니까 이제 상대도 이제 포가 앞으로 넘었고요. 음. 차라리 장군 치고 아까 복귀한 것처럼 말을 이렇게 묶어놓고 차가 올라갈 걸 그랬나요? 음. 하기야 그러면 궁 도망가긴 했을 것 같긴 한데. 여기에서 이 포를 지키려면 차가 이탈을 해야 됩니다. 그죠? 차가 이렇게 이탈을 하고, 아니면 이렇게 장군을 치고 궁 빠지게 하고 선수 잡고 뭐 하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지금 당장 포는 지키는데 제가 더 이상 공격을 못해요. 포로 요거 치는 정도? 그래갖고 여기에서 어 이거 미는 수 공격하려면 요렇게 하는 것도 있긴 한데, 그죠? 왜냐면 지금 궁 내리면 이거 밀겠다. 근데 요 자리 하면은 뭐 이렇게 때릴 수도 있고요. 만약에 먹으면 요렇게, 아, 장군이라 못 뜨는군요. 음. 그럼 차가 그냥 이렇게 올라갈 걸 그랬나요? 차가 아니면 이쪽으로 내린다던가, 음, 이렇게 올라간다던가, 이렇게 돼도 상대가 못 막았을 것 같긴 한데요. 이거 내려가는 수 때문에 이게 앞장도, 그러니까 상대 궁 모양이 워낙 나쁘다 보니까 왠지 포를 먹을 것 같긴 한데 수비가 안 될 것 같아요. 이, 이 졸 내려가는 수 때문에. 음, 이 포를 지키고 가도 될, 됐을 것 같아요. 근데 차가 여기서 장군 치는 수는 안 돼요. 장군 치는 수는 상대 이거 궁 도망가게 도와주면서 뒤에 공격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차가 피하면서 이 포를 지키고 싶었다면 차가 한 칸 내려간다던가 아니면 차가 올라간다던가, 그래야지 이 조를 궁을 못 들어가요. 공 들어가면 졸장이 나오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냥 포 안 주고 차가 이렇게 움직여도 뭐 되는 수 같긴 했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래도 뭐 이게 더 낫겠죠. 주고 궁 틀어버리면 이제 더 이상 상대의 공격은 없고 당장 여기 장군의 외통이라 상대가 이제 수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수비도 안 되고 차가 빠지면서 뭐 장군 치면 어차피 뭐 거의 외통에다가 이제 상한테 차도 잡히고요. 음. 이렇게 하면 뭐 못 막을 것 같아요. 막는 수가 없어 보이죠? 만약에 실전에서 이런 모양이 나왔다. 초가 제 차례다 하면은 어 이거는 막을 수가 없네요. 막을 방법이 없네요. 그나마 외통 막는다고 하면 요렇게 어 요렇게 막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요렇게. 근데 이러면 이제 이게 선수니까 이렇게 먹어야 되고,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는 뭐 수비는 되더라도 점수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음, 기권해야겠죠. 음. 아니면 이렇게 대차로 왔을 때 대차 피하는 법도 있어요. 굳이 대차를 해줄 필요는 없죠. 어, 기왕이면 이 자리로 피하는 게 낫겠네요. 음, 이렇게 피하는 것도 있네요. 대차를 하지 말고 피하는 방법. 음, 하여간 이 모양이 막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뭐 요렇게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